지금 시간은 새벽 한 시 십오 분입니다. 어, 원래는 한 시 반에서 두 시 사이 정도에 일어나는데 오늘은 어, 조금 그냥 뭐 좀 패턴이 깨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지금 어, 교회 가려고 일찍 교회 가서 어, 새벽 기도회 준비하고 교회에 있고 싶어서 이 시간에 출발합니다. 오늘 월요일이라서 새벽 기도회 갔다가 하루 동안 조금 시간이 여유로운데, 자, 이제 출발해 볼까요? 쭉. 네, 필수품이죠. 마스크를 꼭 껴야 합니다. 뭐 귀찮지만 어쩔 수가 없어서 마스크를 한번, 예, 마스크를 했고 집 밖을 나가서 집 밖은 이렇게 어두워요. <laughs> 대박. 불을 안 껐다. 엘리베이터를 눌러볼까요? 짠. 일 층을 누르고 이렇게. 어, 네. 뭐, 네. 뭐 살이 찐 게 문제지. 그냥 뭐 새벽에 어쩔 수가 없네요. 문을 나와서 일 층. 제가 사는 아파트는 주차장이 없어서 이렇게 지상에 복잡해요. 차 대기가. 어, 어, 차가 네, 어, 저기 하여튼 차가 있어요. 저기 차가 있고, 네, 차에 시동을 걸고 이제 고 해볼까요? 어, 매일 새벽에 집에서 나가기 때문에 어, 새벽 시간은 이렇게 어두워요. 어두운 길을 가죠. 역시나 새벽이라 차가 별로 없죠. 네. 네. 어, 집에서 교회까지는 새벽이라서 차가 안 막혀서 어, 한 천천히 가도 십 분? 네, 십 분이 안 걸려요. 가깝죠. 주소로는 뭐 서울과 경기도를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주소라서 멀어 보이지만 직접 가면 아, 서울 그 안으로 도심지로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편하고 좋아요. 와, 이렇게 이제 동부 간선도로를 타면 짠 쭉 가면 이제 교회가 나옵니다. 너무 좋죠. 네, 이렇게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짠, 짜라짜자짠. 새벽이라서 교회 주차장에 불이 다 꺼져 있어서 엄청 엄청 캄캄하죠.
와, 주차를 다 했네요. 네, 이제 사무실에 도착했어요. 비밀번호를 열고 짠! 이제 여기가 이제 교회 테이블이죠. 네, 교회 테이블이에요. 오늘 제가 새벽 기도회 이제 강론이기 때문에 오늘 해야 할 말씀을 보면서 어, 네, 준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아주 여유로워서 어, 천천히 어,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분이 좋네요. 자, 이제 스타트 할까요? 이제 새벽 기도회가 끝나고 어, 성경 읽기 라이브를 하려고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단순하죠? 앞에 어, 스마트폰 한 대 그냥 이렇게 놓고 그냥 성경 읽어요. 매일 아침은 이렇게 시작하는 것 같아요. 새벽 기도회 가고 어, 기도 마치고 나와서 한 십 분 정도 앉아 있다가 그 다음에 어, 성경 읽고 한 이삼십 분 성경 읽고 또 수정하고 이러다 보면 금방 한 시간이 갑니다. 그래서 한 시간 정도 그렇게 하고 어, 평일에는 교회 근처에 중랑천이 있어서 중랑천을 좀 산책하고 걷고 커피를 마시고 오고, 오늘은 월요일이니까 어, 일단은 성경 읽고 집에 가서 오늘 할 다른 스케줄들을 한번 생각해 보겠죠? 네, 그럴 거예요. 새벽 기도를 갔다 오고 어, 집에서 조금 쉬고 오후가 되어서 이렇게 명동에 왔어요. 오늘은 명동에 왔다가 어, 조금 어, 남대문 시장도 그냥 조금 시장도 가보고 싶어서 이렇게 옆에 있는 시장에 왔죠. 평소에는 어, 명동에 가서 그리고 시청으로 걸어서 또 광화문까지 가고 그 다음에 교보문고 이렇게 해서 코스를 마치는데 오늘은 명동, 남대문, 시청, 광화문, 교보문고 이렇게 가서 어, 아마 차도 그쪽에서 마실 것 같아요. 교보문고 일 층에 보면 어, 빵집이 있는데 거기서 먹거나 아니면 어, 옆쪽에 보면은 커피집이 있는데 커피집에서 어, 뭘 먹거나 그럴 것 같아요. 어, 일주일에 한 번씩 나오는 곳인데 어, 매주 나오지만 너무너무 좋네요. 사람들이 찐빵도 먹고 떡볶이도 먹고 어, 쇼핑도 하고 있고 어, 이런 모습들이 보면 좋아요. 어, 백화점이나 쇼핑몰에서 뭔가를 어, 잘 정돈된 것들을 이렇게 구경하고 사는 모습을 보는 것도 어, 저는 좋은데 어, 이런 모습들도 어, 저는 <laughs> 너무너무 좋아요. 여기 오면 설탕이 잔뜩 묻은 꽈배기 파는 곳이 있거든요. 그런 데서 줄 서서 그런 것들을 사 먹는 모습들을 보면 뭔가 진짜 재밌어요. 그래서 좋죠. 어, 저기네, 저기. 저기가 어, 이름은 만두집인데 만두도 팔지만 설탕이 잔뜩 묻은 그런 꽈배기도 파는 그런 곳이에요.
남대문에서 걸어서 시청 오기. 짠! 이렇게 시청입니다. 광장도 있고 어, 여기 뭐 별다른 행사가 없네요. 어, 행사를 하죠. 코로나 시기에도 여기는 행사를 합니다. 웃긴 게. 아, 이렇게 이런 삼일운동 관련 문구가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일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문구를 저는 잘못 썼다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 뒤에 보면 이제 신청사도 있는데 이걸 오세훈 아니면은 박원순 때 지은 청사인데 도대체 이거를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진짜 답이 없다 이런 마음이 들어요. 짠! 아무튼 이렇게 시청이 있고 잘 안 보이겠지만 보이나요? 어, 붉은색 지붕이 있는 건물. 이게 어, 성공회, 우리나라 성공회 본부일 거예요, 이게. 네, 이렇게 보니까 이제 어, 성공회 성당이 제대로 보이네요. 확실히 건물 양식이나 이런 게 다르죠. 이게 언제부터 있었을까? 일제시대 때도, 이게 아마 일제시대 때도 있었을 거예요. 일제시대도 있었고 육이오도 거쳤고. 예, 가까이 가서 보면 건물에 막 총알 자국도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이 건물이 나름 어, 상징이 있는 어, 그런 건물이죠. 안에 들어가 봐도 어, 예뻐서 한번 가볼 만한, 기독교인이면 서울의 기독교 유적지 탐방할 때 이 건물도 꼭 한번 들어가 보는 건물 중에 하나예요. 짠! 광화문 교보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제 안에 가면 책들이 쭈쭈쭉 있고 어, 사람들이 열심히 책을 보고 있겠죠. 그냥 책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좋아서 어, 교보는 <laughs> 그냥 어, 구경하러 오는 거예요. 어, 사는 거는 <laughs> 인터넷으로 사고. 광화문에 갔다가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명동을 걸어와서 이렇게 창가에 앉았어요. 어, 이렇게 창가에 앉아서 차도 마시고, 그리고 책도 이렇게 성경책도 읽고, 어, 한 두세 시간 이렇게 있다가 천천히 집에 가서 이제 스르르 잠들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오늘도 다 지나가네요. 좋네.